대출이 절실한 서민들을 노리는 불법 대부업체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최근엔 전월세 자금을 빌려준다며 일수로 연 100%가 넘는 이자를 가로채는 신종 수법도 등장했습니다.
대부업체는 박 씨의 카드로 물건을 구입한 뒤 되파는 형식으로 현금 100만 원을 융통해줬습니다. 박 씨에겐 한 달도 안 돼 물건값으로 카드 대금 220만 원이 청구됐습니다. 120만 원의 이자, 연이자로 따지면 1900%가 넘는 셈입니다.
돈에 너무 빚에 쪼달리다 보니까 나는 그런 것도 있냐, 그럼 주세요. 몰랐죠, 저는요. 이렇게 비싼 이자를 나는.
충격적이다.
그리고 여러분은 혹시 이런 범죄 들어보셨습니까? 25살의 취업준비생 지민주.
수험번호 4331번 4331 지민주님 죄송합니다. 불합격입니다.
어머.
청천벽력이죠. 하늘이 무너지죠.
아니요. 지한이 떨어졌거든요. 저건 진짜죠.
이거 진짜예요?
또 떨어진 거야?
아.
벌써 몇 번째 면접에서 낙방하고만 민주.
벌써 몇 번째야. 그게 정말이야?
그래. 미연이 성형수술하고 완전 용됐어. 이번에 면접 한 번에 붙었잖아.
아닌데.
그리고 못 들었어? 남자친구도 생겼다던데?
아, 그래?
예쁜데?
이렇게 그녀는 성형수술을 결심합니다.
취업을 위해서.
며칠 후.
아, 성형하니까 김지선 씨를 많이
이 정도 높이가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아무 얘기 안 하고 있는데.
코는 이 정도 높이로 하고 턱을 조금만 손보면 아주 세련되게 변할 것 같은데.
네? 턱까지요?
요즘은 이목구비보다 얼굴 라인이 생명이잖아요. V라인 알죠? 이렇게만 바꾸면 인물이 훨씬 더 잘 살 것 같은데.
저기서 더 V라인
취업 준비생이라면서요.
상담실장으로부터 민주는 생각 외의 수술까지 권유받게 됩니다.
비싼데. 아주 고민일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1,500.
1,000만 원 정도 되겠는데요.
네? 1,000만 원요?
이 수술에 그 가격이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나한테 오지.
아직 취업 준비 중이라니까 제가 싸게 해드릴게요.
시술하세요?
아니, 내가 좀
한 800만 원 정도 선까지 제가 한번 깎아보죠.
아는 데가 있군요.
저기 꼭 깎아줘요.
그래도
이왕 마음 먹은 김에 한번 해보세요.
서비스로 더 뭘 해주더라.
정 돈이 궁하면은 성형 대출이라는 게 있는데 한번 받아볼래요? 제가 소개시켜줄 수 있는데.
성형 대출이요?
요즘 대출받기 까다로운 거 알죠?
맞아.
우리 성형외과에서 왔다고 하면 조금 더 싼 이자로 해줄 거예요.
아, 저런 게 다 연결돼 있네요.
이쪽으로 한번 전화 한번 해봐요.
무섭다.
서로 연결돼 있구나.
어머.
이렇게 그녀는 아름다운 외모를 꿈꾸며 성형수술비 500만 원을 대출받기로 합니다.
사금융 저게 정말
저런 대출
그리고
위험한 거죠. 이자가 엄청 엄청 높아요.
마침내 성형수술을 마친 민주는 새 직장과 새 삶에 대한 기대로 부풀었는데
되게 예쁘다. 되게 예뻐요.
다른 분이에요?
다른 분이에요?
그로부터 몇 개월 후 민주가 하는 일은 다름 아닌 편의점 아르바이트.
여보세요? 네. 네. 갚을게요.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아직 취직도 안 아르바이트 하고 있
곧 갚을게요.
그녀가 아르바이트에 나선 것은 취업 준비보다 급한 대출금 상환 때문이었습니다.
네.
저게 이자 때문에 안 돼요.
네.
하지만
계속 독촉을 하는구나.
뭐야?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면서도 민주는 대출 원금은커녕 연 30%에 이르는 이자도 제대로 갚지 못하는 신세가 되어 있었는데
불어나는 거죠.
네. 복리로 불어나기 때문에 당연할 수가 없어요.
그날
500이 3천 된다며요?
네, 금방 되죠. 왔다.
지민주 씨.
누구세요?
아니 이렇게 도망치면 일이 해결되냐고. 정 그렇게 어려우면 취직을 하던지.
그래서 저 지금 아르바이트 하잖아요. 곧 갚을게요.
그동안 좋게 좋게 말했더니 말귀를 통 못 알아듣는구만. 이깟 편의점 알바로 돈을 어떻게 갚아? 술집이라도 나가란 말이다.
어머.
네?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곧 갚을게요. 이러지 마세요.
다음에 우리 보면 신체 포기각서 쓸 줄 알아. 알았어.
저렇게 막 옆에서 부추기는, 성형하라고 부추기는 사람도 문제.
저는 뭐 화가 난다 저렇게.
이렇게 불법 채권 추심에 시달리면서도 가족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못하던 민주는 결국
신고하나요?
여보세요? 네, 경찰서죠? 네, 여기 여의도 편의점인데요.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네.
요즘
바로 그 다음 날.
김성남 씨 되시죠?
네, 그런데요.
대부업법 위반으로 체포합니다.
어머.
아니, 지금 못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아, 뭐 잘못 알고 온 거 아니에요, 지금?
마침내 대부업체를 알선했던 성형외과 상담실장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이런 성형외과 대출 알선은 불필요한 성형을 부추기는 것은 물론 여성들을 고금리의 덫에 빠져들게 하고 있습니다.
정 돈이 궁하면 성형 대출이라는 것도 있는데 한번 받아볼래요? 제가 소개 한번 시켜드릴까요? 이 번호로 전화 한번 해보세요.
민주에게 대출을 알선했던 상담실장.
우리 고객 중에 지민주라고 있는데 그쪽으로 전화할 거야. 500만 원이니까 내 수수료가 25만 원. 맞지? 그래. 조만간 보자고.
웨이터네요, 웨이터. 5% 커미션.
그는 이렇게 대출 중개로 5%가 넘는 수수료까지 챙겨왔던 것입니다.
일반인의 경우에는 등록을 하지 않고 누구라도 이런 대부업체를 알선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것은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대부업법 위반죄가 성립이 되는데요. 이때의 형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선고될 수 있고, 이 상담실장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병원에서 조직적으로 이렇게 한 것이라면 그 병원장도 같은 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돈을 노린다. 위험한 사기의 덫.
날 잡어.
예뻐질 수 있다는 생각에 찾았다가 이런 일까지 당하고 나면 그렇죠. 정말 여러 가지로 억울하죠.
그렇죠.
예.
그 협찬으로 성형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걸 했을 때도 왜 협찬이니까 돈을 갖다가 안 내잖아요.
예.
그랬을 때 잘못되면 법적으로 아무런 보상을 못 받아요.
어머나.
중간에 끼죠, 중간에 끼.
예. 돈을 무조건 조금이라도 지불을 하면 우리가 고소를 하거나 뭐가 수술이 잘못됐을 때에 대해서 어떻게 뭐가 되는데.
죄송한데 오늘 패널이 아니라 전문가로 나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저기 앉아 있었어야 되나요?
예, 깜짝 놀랄 만한 지식을.
아니, 정말 요즘에 급한 분들 많이 계신데 불법 대출의 기준이라도 좀 알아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예,
대부업자가 이제 개인이나 소규모 그 법인에게 대부를 할 경우에 그 이자율은 그 100분의 60의 그 범위를 초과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즉 그 대통령령이 정하는 기준에 의하면 연 49%의 그 이율을 초과할 수 없는데요. 49% 이상의 그 이율로 뭐 약정을 받았다면 그거는 또 무효 처리를 할 수 있고요. 추가로 뭐 이자가 지급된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반환 청구를 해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의 성형 사기 사건.
웬일로 놀러 오라고 성하셔요.
선희 엄마 잠깐 나가서 얘기할까? 가자.
엄마들끼리 얘기가 위험해요.
오늘 좋은 기회가 있어서 자기 부른 거야. 내가 이 병원 다니면서 그동안 해준 것도 없고 오늘 공짜로 요 눈 밑에 주름 제거 수술 해라.
어머, 정말요?
공짜로?
공짜로 어떻게요?
김지선 씨 얘기 아닙니까?
사실 아까 예약 환자가 혈압 때문에 수술을 취소했거든. 선생님이 누구라도 공짜로 수술을 해주신다 해서.
세상에 저런 선생님 안 계시죠?
얼마나 좋은 기회야.
근데 믿을만 한 거예요?
아유, 그럼. 우리 선생님 성형외과 전문의잖아. 아, 이쪽 분야에서 최고야. 아니, 성형 강의까지 하시는 거 소문 쫙 났을 텐데?
그래요? 알았어요. 할게요.
그녀는 도대체 어떤 사기의 덫에 걸려든 것일까? 병원 사무장의 권유로 생각지도 않은 수술을 감행한 이 씨.
이렇게 늘어난 눈꺼풀은 눈썹 바로 밑을 절개해서 처진 피부랑 돌출 지방을 제거한 다음에 피부를 올려 꿰매면 됩니다.
그런데
뭐야?
레이저보다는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좋은가요?
아니, 많은 분들 있을 때 이렇게 실험 대상으로.
뭐 부종이야 레이저가 덜하겠죠?
아, 지금 실험 대상을 하는 거예요.
바로 이때
그러니까.
3시간에 걸친 수술 중 웅성이는 소리에 갑자기 눈을 뜬 이 씨.
어머, 어머.
이 씨가 받은 수술은 환자를 직접 수술하면서 토론하는 수술 시연이었던 것입니다.
웬일이야?
하지만 이 씨는 자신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에 항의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김지선 씨 대단하네요.
며칠 후
부작용이죠.
어머, 이걸 어떻게. 얼굴이 왜 이렇게 된 거야?
그만 부작용이 발생하고만 이 씨.
이 여자 어디 있어? 이 여자 어디 있냐고?
엄마, 웬일이야?
웬일? 내 얼굴 어쩔 거야? 내 얼굴 어쩔 거냐고? 왜? 왜냐고? 이거 봐, 이렇게 됐단 말이야! 어떻게 할 거냐고? 어?
사실 그녀가 수술받은 의사는 성형외과 전문의라고 속인 일반 의사였던 것입니다.
전문의가 아니에요.
또한 간판도 전문의인 척 불법으로 되어 있었는데
의사나 변호사와 같은 전문 직종의 경우에는 가장 광고나 이런 걸 하면 일반인들을 상당히 현혹할 우려가 있고요. 그로 인해서 개인에게 큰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광고의 방법, 간판의 크기마저도 법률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법률로 위임을 받은 고시에 정해져 있는데 이 경우에는 전문의 자격을 따지 못한 일반의가 진료 과목을 표시한 것으로 법 위반이 되고요. 특히 그 성형수술 자체가 환자를 기망하여 이루어진 것이라면 사기죄로 처벌될 소지도 있습니다.
처벌 가능하네요.
성형외과 전문의와 비전문의 간판으로 구별하세요.
내가 오케이를 하면 안 돼.
성형외과 전문의의 경우에는 상호와 함께 성형외과라는 간판을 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전문의의 간판은 상호명 뒤에 진료 과목 성형외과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때 진료 과목인 성형외과를 표시하는 글자의 크기를 상호명의 2분의 1 이내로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불법 간판.